코미디 유튜버 성용의 죽음, 숨겨진 이유는? 성용, 그의 이름만 들어도 많은 사람들의 얼굴에 웃음을 짓게 했던 코미디 유튜버이자 개그맨. 그러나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그의 유머와 재치를 즐길 수 없게 되었다. 갑작스러운 그의 사망 소식은 팬들과 누리꾼들에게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다. 더욱이 사망 원인이 명확히 밝혀지지 않아 팬들은 다양한 추측과 함께 그의 죽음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논의하고 있다. 이번 글에서는 그의 삶을 돌아보며 팬들이 그의 죽음을 둘러싼 의문과 가능성을 어떻게 분석하고 있는지 다뤄보고자 한다. 1989년생으로 알려진 성용은 개그 극단에서 경력을 쌓으며 코미디에 대한 열정을 키웠다. 김대범 소극장, 갈갈이홀, 윤형빈 소극장 등에서 다져진 그의 코미디 실력은 유튜브 채널 성용을 통해 더욱 빛을 발했다. 그의 채널은 코미디와 일상의 소소한 이야기를 결합해 팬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전달하며 23만 명이라는 구독자를 끌어모았다. 그의 영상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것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안겨주었다는 점에서 특별했다. 하지만 밝은 웃음 뒤에는 그가 대중에게 드러내지 않았던 깊은 고민과 삶의 무게가 자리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 유쾌함과 재치로 무장한 그의 영상들은 마치 빙산의 일각처럼 보였다. 화면 너머로 전해지던 웃음소리와 장난기 가득한 모습은 그의 진심일 수 있지만 동시에 그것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쌓아 올린 방어막이었을지도 모른다. 팬들은 그의 미소 뒤에 숨겨져 있을 법한 외로움과 불안을 떠올리며 가슴 아파한다. 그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들여 대중 앞에서 긍정적인 모습을 유지하려 했는지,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얼마나 희생했을지에 대해 생각하게 된다. 어쩌면 그가 던졌던 농담 속에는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한 고통의 신호가 숨어 있었던 것은 아닐까? 우리는 종종 타인의 밝은 모습을 당연하게 여기고 그들이 언제나 행복할 것이라고 착각한다. 하지만 성용의 사례는 우리에게 웃음 뒤에 감춰진 어둠을 이해할 필요가 있음을 일깨운다. 그는 그 누구보다 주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 노력했지만 정작 자신을 위로할 시간은 부족했을지 모른다. 이제와 생각하면 그의 웃음 속에서 느껴지던 미묘한 쓸쓸함은 그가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였을지도 모른다. 나는 괜찮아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을지도 몰라라는 말이 숨겨져 있었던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들은 그의 팬들에게 더욱더 깊은 아쉬움과 슬픔을 안겨준다. 그의 부재가 남긴 공허함은 단순히 웃음을 잃은 슬픔이 아니라 그가 홀로 견뎌왔을 고통을 이제서야 깨닫게 된 미안함에서 비롯된 것일지도 모른다.
유튜버로서의 삶은 보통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스트레스를 동반한다. 성용의 채널은 꾸준히 창의적인 콘텐츠를 만들어야 했고 이는 상당한 압박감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크다. 많은 팬들은 그가 유튜버로서 느꼈을 심리적 부담감이 그의 건강과 마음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추측한다. 최근 몇 년간 많은 콘텐츠 크리에이터들이 정신건강 문제를 겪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져 왔다. 팬들 사이에서는 성용 또한 이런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을 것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특히 그의 밝은 이미지와는 달리 그의 사생활에서 외로움이나 불안을 겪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이야기가 나왔다. 성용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단순히 정신적인 이유가 아닌 육체적인 건강 악화와 연관이 있을 가능성도 제기된다. 그는 지난 몇 년간 과도한 업무와 불규칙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 건강이 악화되었을 수 있다. 그러나 정확한 사인은 아직 알려지지 않아 이러한 추측은 확인되지 않은 상태다. 성용의 팬들은 최근 몇 년간 온라인 상에서의 비판과 악플 문제가 크리에이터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다. 성용 역시 악의적인 댓글과 비판에 시달렸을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그의 심리적 부담을 가중시켰을 수 있다. 쓰리콤보 측은 성용의 사망 소식을 전하며 지나친 억측을 삼가달라는 메시지를 남겼다. 이는 유가족과 고인의 명예를 지키기 위한 요청으로 보인다. 하지만 팬들은 그의 사망 원인을 둘러싼 의문이 계속해서 확산되고 있는 현실을 무시할 수 없다. 인터넷과 SNS는 그의 사망 소식과 관련된 루머로 들끓고 있으며 일부는 이를 자극적으로 보도해 또 다른 논란을 일으키고 있다. 성용의 죽음은 우리에게 웃음 뒤에 감춰진 고통과 우리가 몰랐던 그의 진정한 모습을 되돌아보게 한다. 우리는 그의 삶과 업적을 기억하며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선사했는지 되새겨야 할 것이다. 팬들은 그의 죽음이 헛되지 않기를 바라며 온라인 환경과 콘텐츠 제작자들이 겪는 문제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높이기 위해 목소리를 내고 있다. 이제 성용은 더 이상 우리 곁에 없지만 그의 유머와 따뜻한 마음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다. 그가 떠난 자리에 남은 공허함을 채울 수는 없지만 그의 삶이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는 사실만큼은 변함이 없다. 유튜버 성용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팬들과 언론은 깊은 슬픔과 함께 그의 삶을 기리고 있다. 그의 사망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수많은 팬들은 그가 남긴 웃음과 감동을 떠올리며 애도를 표했다. 특히 그의 유튜브 채널과 소셜미디어에는 성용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식사하면서 항상 그의 영상을 봤는데 너무 그립다. 그의 유머는 내 하루를 밝게 해줬다. 가슴이 먹먹하다. 좋은 곳에서 행복하시길 등의 메시지를 남기며 그를 추모하고 있다. 그의 유쾌한 콘텐츠는 단순히 웃음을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었다는 공통된 의견이 지배적이다. 한 팬은 힘든 날에도 성용님의 영상을 보면 웃을 수 있었다. 그는 나에게 단순한 유튜버가 아니라 삶의 에너지를 준 사람이라고 전하며 그의 부재가 얼마나 큰 손실인지 강조했다. 언론에서도 그의 업적과 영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톱스타뉴스는 성용을 코미디 유튜버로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한 창의적이고 유쾌한 인물로 묘사하며 그의 콘텐츠가 사람들에게 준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 강조했다. 또한 그의 유튜브 채널이 단순한 코미디를 넘어 일상의 어려움을 극복하게 돕는 힐링의 공간이었다는 점에서 그의 영향력을 조명했다. 그의 팬덤뿐 아니라 업계에서도 성용의 죽음에 애도를 표하며 그의 창의성과 헌신을 기리고 있다. 개그 극단에서 활동했던 동료들은 성용은 무대 위에서 항상 사람들을 웃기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진정한 코미디언이었다며 그의 열정을 회상했다. 결국 성용은 그의 유쾌한 콘텐츠와 인간미 넘치는 성격으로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자리 잡았다. 그의 죽음은 큰 슬픔이지만 그가 남긴 웃음과 긍정적인 에너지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위안과 영감을 주고 있다. 팬들과 언론은 한 목소리로 성용의 업적을 기리며 그가 더 나은 세상에서 편안히 쉬길 기도하고 있다.